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필수!
뚜아 앵커, 괜찮아요?
자꾸 기침이 나요.
혹시 머리 아프고 열도 나나요?
열은 안 나는 것 같아요.
혹시 독감은 아니겠죠?
독감?
11월부터 4월까지는 독감에 걸리기가 쉽거든요. 안 되겠다. 우리 빨리 의사 선생님 만나러 가요.
병원이요?
자, 어서 오세요. 어디가 아파서 왔나요?
자꾸 기침이 나와요. 누가 독감 걸린 거예요?
한번 진찰해 볼게요. 자, 목도 한번 볼게요. 기침 말고 다른 힘든 점은 없나요?
아니요.
그럼 독감은 아닌 것 같아요.
진짜요? 독감 아니에요?
가벼운 기침만 하는 그런 상황에서는 독감이라고 생각할 수가 없어요. 독감에 걸리면 머리도 아프고 열도 펄펄 나고 몸도 막 아프고 추워서 막 덜덜덜 떨 수도 있어요.
무서워. 그럼 독감에 안 걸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주 좋은 방법이 있어요.
오?
바로 독감 예방주사를 맞는 거예요. 주사 맞는 게 무섭나요?
네! 엄청 엄청 무서운 거.
독감 예방주사는 잠깐 따끔하지만 독감에 걸리게 되면 엄청 엄청 아프답니다.
원래 나나나. 저 주사 맞을게요. 저도요.
우와, 너무 멋진데요? 자, 그러면 주사를 맞아봅시다. 소독을 하고. 자, 따끔해요. 따끔. 어때요? 별로 안 아프죠?
괜찮은데요?
그렇죠? <laughs> 자, 뚜아뚜지 너무 씩씩하게 잘 맞았어요. 최고!
의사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저희는 오늘 독감 주사를 맞았습니다. 뚜아야, 왜 그래? 어디 아파? 독감 주사 맞았는데 왜 이렇게 열이 나는 것 같지?
잠깐! 독감 예방주사를 맞은 날은 머리가 아프거나 또 열이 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증상들은 하루 이틀 지나면 다 사라지니까 너무 놀라지 마세요.
근데 주사 맞은 데가 아프고 멍도 들었어요.
주사 맞은 날 주사 맞은 부위를 너무 문지르면 멍이 더 더 크게 들거나 더 많이 아플 수 있으니까 절대 문지르면 안 돼요.
네! 친구들 잘 알겠죠? 주사 맞고 너무 놀라지 마세요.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TV 유치원. 신난다 TV 유치원.